안녕하십니까. 전국적으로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는 가운데 강원 동해안 휴가지에 수많은 인파가 몰리는 등 본격적인 피서 절정기에 접어들었는데요. 강릉 경포와 속초해수욕장은 야간 개장해 밤에도 더위를 식힐 수 있다고 합니다. 박은지 기자입니다.
작은 금강산을 보는 것 같다는 맑은 계곡에 사람들이 물놀이를 즐기고 있습니다. 체감 온도 35도를 넘나드는 폭염 속에도 계곡물은 더위를 잊을 만큼 시원하고 물놀이 후에는 일행들과 맛있는 음식을 먹고 이야기를 나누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냅니다.
나오니까 뭐 일단 계곡물이 되게 시원하고 가족들하고 이렇게 모처럼 쉴 수 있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모래가 곱고 수심이 얕은 주문진 해수욕장에서는 맨손 조개잡이가 한창입니다. 투명한 물속에서 저마다 방법으로 조개를 찾다 보면 각자 그물망이 어느새 묵직하게 채워집니다. 시식 코너로 가서 잡은 조개를 펼치면 즉석에서 익히고 맛볼 수 있어 재미를 더합니다.
수심이 낮아가지고요. 아이들이랑 같이 놀기 되게 좋은 곳이에요. 게다가 맑고 되게 푸르잖아요. <laughs> 그래서 한번 와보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경포해수욕장 오리바위에 설치된 다이빙대는 짜릿한 스릴과 함께 더위를 날리려는 피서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백사장 한쪽에 설치된 해수풀장 놀이터는 어린아이들이 물놀이하기에 제격입니다. 밤까지 열기가 이어지는 동해안, 운영 시간도 밤 9시까지 연장됐습니다. 피서 절정기에 접어들면서 개장 이후 가장 많은 인파가 해수욕장을 찾은 가운데 강릉 경포와 속초 해수욕장이 야간 개장에 연장 운영하고 있습니다. 조명탑이 밝은 불을 밝혀 밤바다에 내린 어둠을 밀어내고 한때 빗방울이 지나간 한산한 백사장에는 피서객들이 삼삼오오 모였습니다. 수영 시간이 넉넉해진 만큼 안전관리 요원도 추가로 배치됐습니다.
바닷물도 굉장히 시원하고 뭐 해가 졌는데도 불빛이 너무 밝아가지고 나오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경포호수 특설무대에서는 전국 버스킹 대회 결선 무대가 열려 청년 음악인들의 열정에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이 이어졌습니다. 속초해수욕장도 중앙통로 150m 구간에서 밤 9시까지 야간 수영이 가능하고 문화공연 행사 등이 함께 진행됩니다. 다만 바닷물 수온이 올라가면서 강독성 해파리 출현이 계속되고 있어 낮에도 밤에도 피서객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강원 동해안의 수온 상승으로 독성 해파리의 출현이 크게 늘어나 자치단체마다 피서객 안전을 위한 대책을 강화합니다. 속초시는 수영 가능 구역의 바깥쪽에 상어와 해파리 방지 그물망을 설치한 데 이어 수상안전요원들이 모터보트를 타고 해파리 접근 여부를 수시로 감시합니다. 고성군은 해파리 쏘임 사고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 해파리가 출몰할 경우 입수를 통제하고 있고 삼척시는 주요 해수욕장에 안전 그물망을 설치한 상황입니다. 또 강릉시는 해상에 배를 띄워 해파리를 포획하는 한편 해파리가 가까이 접근한 경우에는 전용 수거 장비를 이용해 해파리를 직접 건져내는 방식으로 대응할 계획입니다. 최근 동해안의 폭염이 밤까지 이어지면서 열대야가 강릉은 아흘에, 속초와 삼척은 엿새 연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에 따르면 강릉은 지난 19일부터, 속초와 삼척은 20일부터 열대야가 이어진 가운데 지난 밤사이 최저기온은 강릉 27.7도, 속초 26.5도 등 강원 동해안의 6개 지역 모두 25도를 웃돌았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당분간 강원 동해안과 대부분의 내륙 지역에 최고 체감온도가 35도를 웃도는 낮더위와 열대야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합니다.